야권 단일화는 신기루인가, 저희가 제목을 이렇게 달았는데 어제 나경원 전 의원이 서울시장 후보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지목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뚝심 있는 나경원이야말로 정권 심판의 적임자입니다. 쉽게 물러서서 유불리를 따지는 사람에게 이 중대한 선거를 맡길 수 없습니다. 중요한 정치 변곡점마다 결국 이 정권에 도움을 준 사람이 어떻게 야권을 대표할 수 있겠습니까?
선거 유불리를 따지는 사람은 안 된다고 하셨는데 안철수 대표를 겨냥하셨는데.
그 원고에서 <laughs> 있는 건 알아서 해석해 주십시오.
네, 나 전 의원은 알아서 해석해라 얘기했지만 누구나 알 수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안철수 대표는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우리 상대는 여권 후보입니다. 그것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시장 선거에서 승리해서 정권 교체의 교두보를 확보해 달라는 것이 야권 지지자들의 지상명령입니다. 이러한 요구를 무시하고 또는 거부한다면 야권 지지자들이 등을 돌리실 겁니다.
네, 나 전 의원은 중요 변곡점마다 문재인 정부를 안철수 대표가 도왔다. 아마도 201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 박원순 시장한테 이제 후보를 양보했었죠. 그리고 2012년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과 당시 후보와 단일화를 했었죠. 아마 그런 점을 염두에 둔 게 아닌가 싶고, 그런데 이제 안철수 대표는 우리의 상대는 우리 내부가 아니라 여권이다, 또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박정하 전 대변인님, 이러다 진짜 단일화 물 건너가는 건지 많이 궁금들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전제로도 저도 국민의힘의 당원의 일원으로서 이 말씀을 드리죠.
예.
나경원 전 의원이 출마를 하면서 저런 말씀을 하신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해요. 그리고 지난주까지 그 야권 단일화가 당이다라고 얘기했던 우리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번 주 들어서 그 톤이 달라진 속내도 충분히 이해해요. 그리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서울시장 선거에서 반드시 이겨서 정권 교체의 기폭제를 만들어야 된다. 그동안 지쳐 있었던 당원들의 힘을 다 모을 수 있는 새로운 계기를 만들어야 된다. 이 당원들의 숙명적인 명령을 괜히 명분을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 갖고 하면 안철수 대표 쪽도 그렇고 국민의힘 지도부도 그렇고 저는 이게 단일화 얘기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부터 3월 중순까지 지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사이에 국민들의 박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논의가 진행되지 않고 다소 국민들로부터 그리고 당원들로부터 짜증 섞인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논의가 된다면 저는 역사에 큰 죄를 짓는 그런 과정을 거쳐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충분히 상황은 이해하고 그다음에 그럴 수밖에 없는 얘기들을 할 수 있는 건 이해하지만 지나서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자꾸 넘는 일들은 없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국민의힘도 자강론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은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하느냐 굉장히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두 사람의 국민의힘 두 사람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시죠.
안철수 대표도 눈이 있으면 좀 보시라 이거지. 왜 중도층은 자기가 독점하고 있는 듯이 그렇게 얘기하냐 이거야. 한번 그러면 국민들에게 물어보자 이거예요. 기호 2번 단일화가 좋은지 기호 4번 단일화가 좋은지 대선 포기하고 시장 나오겠다고 얘기를 하고 다 좋아요. 근데 어떤 방식으로 하겠다는 얘기는 여지껏 안 해. 계속 간만 봐.
귀를 막고 한번 물어보세요. 이번 선거 지면 정말 이민 가겠다라고 하는 사람까지 나올 정도로 절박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단일화 얘기도 꺼내지 말라. 아니 그러면 뭐 김종인 위원장이 딱 점 찍는 사람만 <laughs> 된다는 겁니까? 저는 굉장히 오만하다 생각하고 야권 범 단일 후보는 저는 꼭 당의 간판으로 나갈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반드시 나와야 된다.
국민의힘은 이번에 기득권을 크게 포기하는 뭔가를 보여주는 드라마가 없으면 이번 선거 쉽지 않아요. 안철수 대표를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한다라는 것은 저는 뭔가 굉장히 잘못된 현실인식이다.
네, 정진석 의원은 안철수 대표 간만 본다 이렇게 굉장히 비판을 했고, 또 김영우 전 의원은 안철수 대표를 거론하지 말라는 건 굉장히 오만한 거다 이렇게 굉장히 좀 상반된 입장들이 많이 충돌하고 있는데, 윤태곤 실장님, 사실 저희가 이 얘기를 여러 번 하긴 했었는데 당내 논란이 정리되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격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당내 경선도 정말로 치열하고 원수지간 되는데 이 서로 다른 세력의 단일화라는 게 아름다운 단일화라는 건 사실 잘 없어요.
예.
뭐 결과가 이게 좋으면은 이게 그 과정을 잊자 그렇게 되는 게 아마 제일 최선일 거니까 이런 건 조금 예견돼 있었다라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게 사실은 뭐 원샷이다, 뭐 합당만 해도 어디냐, 뭐 입당, 이게 처음에는 안철수 대표 쪽에서 이야기 나온 게 아니라 국민의힘 쪽에서 나왔던 다 이야기예요. 그때는 이제 안철수 대표는 뭐 서울시장 난 절대 안 나간다 뭐 이러고 있었었죠.
예.
근데 왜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바뀌느냐? 야당 전체 지지율이 잘 나오니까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그럼 무리로 되는 게 더 좋다.
예.
그거는 인지상정입니다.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 본 게 야권의 지지율이 높고 여당의 지지율이 낮다면은 뭐 이런 식의 이런 뭐 경쟁이 좀 유지가 될 거예요.
예.
근데 만약에 여당이 좀 회복해가지고 올라가고 또 뭐 박영선 장관 나와가지고 우상호 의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붐업이 되고 야권 전체 파이가 줄어드는데도 저러고 있으면은 되게 아까 김영우 의원이 말했던 것처럼 그런 압박을 받을 가능성은 높죠. 그 압박이 이제 누구한테 가느냐. 보통 이런 거거든요. 당이 있는 사람은 압박을 견디는 힘이 높고 당이 없는 사람은 압박을 견디는 힘이 약하다. 뭐 안철수의 철수 정치는 비판을 받았던 게 사실 그거였었어요. 그 내성이 버틸 수 있는 힘이 약하다. 근데 이번에는 약간 조금 달라 보이긴 한다. 지지율 높고 해가지고 서로서로 버티려는 힘이 강할 것 같네요.
네, 결국은 될 것 같으니까 싸움이 격화되고 있다.
아, 그럼요. 예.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실제 국민의힘에서는 안철수 대표를 한 회의에 부르려다가 취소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인지 한번 보시죠. 지난달에 국민의힘 서울시당이 고 박원순 전 시장을 비판하는 행사를 열겠다. 그러면서 기획 당시에는 안철수 대표, 금태섭 전 의원의 참석을 요청했었습니다. 그런데 행사를 이달 20일 연기하면서 두 사람의 초청을 없던 일로 취소했다는 겁니다. 국민의힘 서울시당 관계자는 당 중심의 행사로 진행하기로 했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결국 앞으로 안철수 대표와 그리고 금태섭 전 의원 등 당 밖에 있는 사람들과 어떻게 연대할지 굉장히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